아, 신물 나, 아, 네, 신물, 아, 이게, 이거 그거구나. 저는 사실은 사람을 별로 미워하지 않아요. 일은 미워하는 일들이 있는데 사람을 별로 미워하지 않아요. 그 말인즉슨 제가 누군가를 사람으로서 미워하잖아요. 진짜 미워하는 거예요. Personally take하는 거를 굉장히 배제하는 노력을 많이 해왔어가지고 사람 자체를 미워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많이 생겼어요. 그뿐만 아니라 방금 예제로 지금 단답형 말씀을 하셨는데 그분이 저를 되게 미워하세요. 상임위장에서 보면. 근데 지금 이 방통위에서도 열심히 버티고 계시잖아요. 심지어 국무회의 가서도 대놓고 이제는 버티기를 하시는데 저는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그거고 있지 않아야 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는 꼴을 저는 근데 그건 못, 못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를 그냥 하나만 하면 되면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제가 뭔가 상임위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하는 거는 사실은 전체가 하나예요. 지금 그 자리에 왜 계세요예요. 그 자리에 계실 분이 아니다라는 거죠. 제가 사람을 조금 personally 미워하게 되는 것은 진짜 드물었는데 좀 많아지긴 했습니다. 네.